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봄이 오는 길목에서 목련꽃 피는 소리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 저는요, 고귀한 꽃, 목련꽃에 대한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들 마음을 좀 밝게 해드릴까 하고 어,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방송에 앞서 아직 성순희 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아, 목련이라고 그러면요, 그 모진 추위 속에서도 견뎌내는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아, 어느 날 무심코 하늘을 올려다 보면 나뭇가지에 목련꽃이 이렇게 달려있는 아주 이른 봄에 피는 꽃이지요. 추위가 물러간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에 참으로 오묘한 에너지를 내뿜으며 꽃을 만들고 있었다니 저는 그저 자연의 힘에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봉긋한 목련꽃을 아, 그려보면서 사월에 피는 목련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나라의 목련의 종류에는요, 유백색 꽃이 탐스러운 백목련, 그리고 자수색을 띠는 자목련, 흔히 산목련이라고 부르는 함박꽃 나무들과 요즘 관상용으로 개발된 별목련, 분홍목련도 있답니다. 여러분, 목련의 꽃말을 아시나요? 목련의 꽃말은 고귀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어제 누가 다른 어, 어, 유튜브를 이렇게 보여주는데 거기를 보니까요, 목련의 꽃말이 이루지 못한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이룰 수 없는 사랑이 아마 더 고귀해서 고귀함 아닐까요? 저 혼자 그렇게 생각해 봤어요. 목련은 동백의 뒤를 잇는 사월의 꽃이라고들 하지요. 꽃 모양이 연꽃을 닮아서 어, 목련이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불러주더라고요. 은은한 향기가 난초, 난초향 향 같다고 해서 목란으로 불리기도 해요. 목련꽃을 여러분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너무 신기하게 봉오리가 다 북쪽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의 꽃을 이렇게 보면요, 해바라기 하듯 피는 어, 꽃과는 다르다고 생각되지요.
어, 목련이 이렇게 북쪽을 바라보는 것은 따뜻한 햇살을 받는 꽃잎의 엉덩이 쪽이 먼저 이렇게 부풀기 때문이라 하네요. 아, 그러려면 북쪽을 바라봐야 엉덩이가 따뜻해지나요? 한 그루가 꽃을 다 피우면 주변이 온통 환하게 밝아지는 그런 느낌을 갖게 하는 것도, 어, 목련이 가지는 어, 어, 그런 힘일 거예요. 등불 같은 이 꽃을 볼 수 있는 기간은, 어, 불과 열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여러분 혹시 목련꽃이 떨어질 때 어떤 마음인지, 어, 누구나 다 한 번씩 느꼈을 것 같은데요. 목련꽃이 떨어지는 걸 이렇게 바라보면 그야말로 하무 십일홍을 절감하게 되는, 어, 그런 기분이랍니다. 누구에게나 무지개꽃을 피어 올리던 꿈의 계절이, 어, 봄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너무 젊어서 두려움 같은 것은 아예 없었던 그런 시절에 눈에 보이는 것들이 모두 아름답게 보이고 또 그 꿈길 같은 시절, 그 싱그러운 젊은 날에 아, 하나하나 추억들이 소중했던 그런 시절, 여러분들도 한, 하나쯤은 간직하고, 어, 살고 계시지 않겠어요? 이제 나이가 좀 되었는데도 그 감정은 나이에 따라 메마르지 않더라고요. 지나간 세월이 너무 흘러 기억에도 흐릿한 추억들이 되어버렸지만 지금도 봄 기운은 완연한 골목길을 걸으며 그 옛날 그 젊었던 날들의 아슴한 기억 속으로 잠겨들어 멍해질 때가 있으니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아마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어, 저는 이쯤에서 이제 박목월 씨의 사월의 노래를 한번, 어, 제가 불러보지는 못하고요. 어, 한번 낭송을 한번 해볼까 해요. 우리가, 어, 중학교 때 이 사월의 노래를 배웠던 것 같은데요. 저는 항상 이 노래가 머릿속에서 딱 생각나는 규-, 구절은 베르테르의 슬픈 편지를 읽노라 하는 그 부분이 항상 머릿속에서 안 떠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뭔가에 하나가 탁 꽂히면 그 여운이 오랫동안 남기도 하는 법이죠. 아, 사월의 노래 가사들을 여러분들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저도 어, 더문더문 잊어버리긴 했는데, 어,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구름꽃 피는 언덕에서 피리를 부노라. 아, 이런 거를 노래로 부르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어, 좋아하고 아주 이렇게 존경하는 교수님 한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이 피아노를 치고 이 노래를 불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분이 안 하시겠다고 하네요. 다음에는 꼭 그분이 어, 제 유튜브에 출연해서 노래 한 곡 부르도록 제가 아, 압력을 좀 넣어야 되겠죠. <laughs> 아, 멀리 떠나와 이름 없는 항구에서 별을 보노라. 돌아온 사월은 생명의 등불을 밝혀든다. 빛나는 꿈의 계절아, 눈물 어린 무지개 계절아. 이 절은요. 목련꽃 그늘 아래서 긴 사연의 편지를 쓰노라. 클로버 피는 언덕에서 휘파람을 불어라. 아, 멀리 떠나와 깊은 산골 나무 아래서 별을 보노라. 돌아온 사월은 생명의 등불을 밝혀든다. 빛나는 꿈의 사월아, 눈물 어린 무지개 계절아. 여러분, 제가요 유튜브를 이렇게 하면서 시가 있고 또 노래도 있고 그림도 있고, 그런데 요즘 봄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꽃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꽃이 피어나기 시작해서 아름다운 사월은 옛 추억들이 한정없이 그리워지는 그런 계절이기도 하고요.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목련꽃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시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내년 봄을 또 기약할 수 있잖아요. 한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분들 닫혀있던 그런 마음을 어, 목련꽃과 그리고 사월의 노래와 함께 어, 이 계절을 좀 음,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어, 좋은 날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